아, 권사님은 매주.
이게 묘지묘자인데 흙토자를 빼면은 음. 말막자예요. 막자. 이 그런 막자는 어떻게 나냐? 이렇게 사람이 지평선에 서 있는데 해가 숲 사이에서 서서히 밑으로 지는 모양이에요. 음. 그래서 <clears throat> 해가 져버리면 어떻습니까? 깜깜하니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막막하다 이런 뜻으로 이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없다 막이에요. 근데 이제 흙을 이렇게 해가 질 때 어떻습니까? 지평선에 해가 이렇게 지면 이렇게 지죠. 해가 이렇게 이렇게 흙으로 흙으로 이렇게 해가 지는 것처럼 만들어 놓은 게 묘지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죽은 것을 갖다가 몰이라 그러죠. 해가 넘어가는 것. 그래서 몰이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 명은요, 음, 고대의 청동기시대 때, 음, 청동기로 만든 칼이나 방패 같은 데에다가 자기 이름을 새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기록하다는 명자는 그 청동기에다가 여러 가지 글자를 써놓다 이런 뜻이 명이에요. 공자가 똑같이. 공자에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해서 붓을 중봉으로 모아서 수필을 해서 가운데로 이렇게, 그러니까 출봉으로 했습니다. 이게.
획순서를 제가 좀 바꿨었습니다. 요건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또 그리고 여기 이게 뚫고 나왔을 때는 이렇게 해놓고 여기까지 해놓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들어가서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다른 가죽 이라는 뜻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가죽을 음, 여러 가지 모양으로 벗겨놓은 건데 이게 원래대로 하면 이게 갑옷이란 뜻이에요. 근데 이제 말씀언이 붙어서 죽은 사람의 이름을 쓸 때 이제 죽고 난 뒤에는 휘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게 이 북이서체의 결구는 아직 당나라에서, 당나라에서 구양순이나 안진경 서체보다도 결구의 구성이 조금 어죽잖아요. 그래서 이제 당나라 시대 가면은 왼쪽 <clears throat> 좌변이 삼분의 일 정도 되고 우변이 삼분의 이 정도 돼서 이게 그러니까 말씀원변은 이것이 한 이분의 일로 줄어들어요. 오른쪽은 이제 그대로 있고. 근데 아직까지는 이게, 어, 죽간이나 목간 형태의 거기에서 아직 잔재가 남아있고 예서에서 잔재가 남아있어서 이렇게 좌변과 우변을 거의 일 대일로 써줬어요. 이때는. 이게 보배진자가 지금은 이제 이렇게 쓰는데요. 원래 이게 이제 구슬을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구슬을 옛날에 고대에는 이렇게 귀가 있으면은 귀 밑에다 이렇게 구슬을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매달아 놔서 고대는 그러니까 여자나 남자나 이렇게 장식을 하는 시기가 있어서 이렇게 수염이 난 옆에 그러니까 머리카락 귀 밑터럭 있는데 귀 밑터럭 여자들은 귀 밑에 이 머리를 뭐 귀요미 머리란가 뭐인가 하고 또 사내들은 이제 좀 크면 이제 수염이 난데 이런 데다가 구슬, 옥을 갖다가 매달아 놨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배, 보석 이런 뜻으로 해서 진 이렇게 쓰이는데, 이제 후대 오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도 쓰이고 그렇죠. 근데 이제 어, 당나라 시대 이후부터는 이제 구슬옥변에 이렇게 옥자가 여기 점이 하나 찍힌 게 이제 생략이 되기 시작해요. 서서히. 근데 아직까지는 여기 붙어 있죠. 그래서 원공묘지, 어, 음, 아, 원공묘지명. 근데 공의 희는 진이고 자는 금작이다. 이런 말이야. 하남 낙양 사람이다. 이제 맨 처음에 이제 태어난 이름하고 태어난 것을 말하는.